찬송가 사백일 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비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 대기를 채소밭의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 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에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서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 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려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새벽을 깨우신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일 장 말씀, 이 후반절 말씀은요, 앞으로 신명기 내용을 축약한 말씀이거든요. 우리가 봤듯이 저주와 축복, 그리심산과 에발산, 그리고 여호와의 율례, 순서는 좀 거꾸로 되지만요, 신명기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이 율법에 대해서, 그리고 이십칠 장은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대해서, 그리고 이십팔 장은 복과 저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 그러니 이 뒷부분의 내용은 내일부터 진행되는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서 깊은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오늘은 그 앞에 제가 이 말씀을 읽다 보면서 생각을 해봤던 부분이 있어가지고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아주 중요한 교훈을 하는 내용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지금 너가 들어가려는 가나안 땅은 애굽 땅과는 다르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이 고센 땅에 있었을 때의 상황은 어떠했을까요? 그것을 성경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아멘. 사실 이 고센 땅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기에 아주 적합한 땅이었거든요. 이들은 목축업을 하지 않습니까? 반면에 애굽은 목축업을 가증히 여겼기 때문에 이 애굽인들인 이 고센 땅에 그 누구도 오지 않았다는 것. 그럼 이스라엘 스스로 편하게 목축업을 할 수 있는 곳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그들이 그곳에서 생업함으로 인하여서 축복을 받아서 번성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몇 년 동안요? 삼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이요. 물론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노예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 백 년이란 아픔의 시간은 있었지만, 그것이 없다면, 만약에 고센 땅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면 이들은 이곳에서 아름다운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고센 땅을 놓아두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를 하셨냐는 것, 이것을 여러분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그냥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요, 이렇게 기록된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고 왜 그렇게 하셨는지를 살펴보다 보면은요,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달아 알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이요, 내 삶에 이해되지 않는 부분을 적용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고센 땅이 아니라 가나안 땅으로 가게 만드셨냐는 것. 사실 가나안 땅은요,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머물렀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났죠? 기근이 일어남으로 인하여서 쫓겨나는 땅이 되었지 않았습니까? 이 말은요, 또다시 기근이 일어나면 떠날 수밖에 없는 땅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어디로 가라고요? 가나안 땅으로요. 그곳은 지금 너희가 있는 곳 고센 땅과는 다르다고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무엇이 다르기에 그곳에서 쫓겨났던 자신들, 반면에 고센 땅에서는 적용을 잘하고 있어서 번성의 축복을 누리고 있었는데 무엇이 좋기에 이 고센 땅을 내버려두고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는지, 그럼 무엇이 다르냐는 것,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지요. 사실 고센 땅하고 이 가나안 땅에는요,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애굽을 살펴보면은요, 이 애굽은요, 비가 거의 안 오는 사막 지역입니다. 그러기에 이들은요, 생업을 위해서 꼭 해야 할 일이 있었는데요, 나일강의 물을 끌어와야 됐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애굽인들은요, 농사를 짓기 위해서요, 땅을 갈구고 씨를 뿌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나일강의 물을 끌어오기 위해서 또 수로를 만들고 저수지를 만들어야 되는 삶의 노력을 해야 했다는 것이지요. 즉, 농사 한 번 짓는 일조차도요, 애굽에서 살기 위해서는요, 끊임없는 삶의 노력이 있어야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에게 무슨 마음이 생겼냐면요, 수고하며 수고할수록 많은 것을 얻을 수 있기에 내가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삶이 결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 삶의 모든 것이 나의 수고로움 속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들은요, 자연스럽게 그들의 모든 삶의 주체를 자기 자신으로 바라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요, 내가 수고만 하면 무엇이든지 얻을 수 있다라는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애굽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지요. 반면에 가나안 땅은요,
이 가나안 지역 우리가 잘 알고 있지요. 이 갈릴리 지역은요, 비옥한 평야가 펼쳐져 있습니다. 조금만 내려오면은요, 고원지대가 펼쳐져 있는데 여기서는요, 목축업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곳에서 땅을 갈구고 씨도 뿌릴 수 있지만, 그리고 농장도 만들어갈 수 있지만, 이곳에는 정작 중요한 것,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물이 없기 때문에요. 애굽에서는요, 나일강에서 물을 끌어오면 되는데 가나안은요, 물을 끌어올 곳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가나안 땅에 머문다면 이들이 꼭 해야 하는 것이 있다는 것이지요. 바로 나일강 같이 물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없다 보니까 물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물을 내려주는 하늘을 쳐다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가나안 땅은요, 하나님이 때에 따라 비를 내려, 내려주셔야만 살 수 있는 곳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인간이 아무리 노력을 하여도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없으면 결실을 맺을 수 없는 땅, 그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자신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애굽 땅과는 다르게 가나안 땅은요, 인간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한 땅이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애굽과는 다른 가나안 땅의 모습입니다. 자기의 노력으로 자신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애굽과 자기의 노력이 있다고 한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모든 것이 다 헛되다는 가나안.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서는요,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모든 것이 다 헛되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땅이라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무엇을 교훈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하며 그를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그곳이 바로 가나안 땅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 고센 땅을 허락해 주겠습니까? 아니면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자신의 인간의 노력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갈 수 있다고 여기고 있는 애굽 땅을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아니면 인간이 아무리 노력한다고 한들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당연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너의 인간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없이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줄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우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니 여러분의 삶에도 여러분의 삶에도 여러분이 모든 일을 다 이루며 나아가려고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최선은 다하되 하나님의 일하심을 남겨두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향한 나의 섬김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모든 것이 다 헛되기 때문이에요. 그러기 위해 우리도 먼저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바랍니다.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가면 그 삶이 바로 영적 가나안 땅의 삶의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 새벽을 깨우신 여러분 모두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 내 삶의 주님을 위한 모든 열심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라고, 나의 능력과 나의 생각과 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라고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 나의 모든 열심을 통하여서 이루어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삶에 최선을 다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남겨둘 줄 아는 삶, 하나님을 의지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니 우리들의 연약한 이 십 년 가운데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열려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더욱 갈망하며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먼저 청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삶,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삶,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손길로 오늘 하루의 시작을 성전으로 이끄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나보다 우선순위를 두고 살고자 했던 다짐들, 어느새 나의 수고로 이루어가는 일들에 치여 주님보다 나를 앞에 두었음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 분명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이 시간부터라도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셨던 주님의 그 뜻을 생각하며 주님밖에 없음을, 주님의 인도하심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수고와 내 헌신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맛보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나의 수고로 이루어가는 삶의 모습은 내려놓고 주님께서 이루어 주심을 믿으며 오늘 하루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해 남들은 알지 못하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손길을, 도우심의 손길을 깨달아 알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귀한 은혜가 언제나 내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실 거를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오늘도 살아 역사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